어서오세요. 야, 가벼워서 네? 그리고 좀 갖고 있어요. 분위기가 많이 주셔서 클래식한 느낌 같아요. <laughs> 간건 아니 뭘 나서 네. 오! 윤태호 작가님.
네, 저희 집에 놀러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서오세요. 안방에 2단으로 쌓아놨던 수납장을 여기로 가져와서 배치를 해뒀어요. 현관 들어오자마자 왼쪽에는 기존에 있던 민트색 신발장을 빼고 거울 그리고 라탄 바구니를 뒀습니다. 맨 위에는 이렇게 피규어들이 있고 자주 쓰는 모자들, 향수, 안경들이 있습니다. 여기 거울 뒤에는 제가 자주 쓰는 견고함을 둬서 이렇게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쓰고 있어요. 이게 좀 보기는 안 좋아서 거울로 이렇게 가려두고 있습니다. 이거는 논픽션 제품이고 말론 Wood Sage and Sea Salt 이거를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딥티크 탐다오 얘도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 하기 전에 착용하는 반지들이고요. 나갈 때 챙겨 나가는 안경, 그리고 여기는 핸드크림, 그리고 마스크, 그리고 카드 지갑도 있고 밑에는 알코올 swab이랑 핫팩 있고 여기에는 룸스프레이랑 우산, 슬리퍼 등이 있고요. 여기는 각종 잡동사니, 자주 쓰는 물건들 여기 넣어놨어요. 현관 오른쪽에도 거울 조명이 있고 바닥에는 금전수가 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바닥에는 그린 발매트가 있고 집들이 선물 받았던 슬리퍼가 놓여져 있어요. 이 발매트는 빨아서 쓰는 규조토 발매트라고 하는데 저는 욕실 앞에 두는 게 아니라서 그냥 닦아서만 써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정면에는 이렇게 수족관이 있는데 지금 거의 밀림이 됐어요. 이 수초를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정리를 하려고 보니까 밑에 그 새끼들이 언제 태어났는지 모르겠는데 자세히 보니까 몇 마리가 막 밑에서 숨어서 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수초를 정리를 못했어요. 그 안에서 이제 숨어 있어야 되니까 일단은 이렇게 수족관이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쿤달에서 나온 제품인데 그런 스톤 디퓨저의 세 가지 향을 바꿔가면서 이렇게 떨어뜨려주면 향이 세지 않고 되게 은은하게 오래가는 느낌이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인센스 스틱인데요. 이거는 아버지가 쓰시던 수평계거든요. 건축일을 할 때 수평을 이렇게 맞춰주는 그런 기계인데 딱 봤을 때 예쁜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잘 간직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 저는 뭐 이제 활용할 일은 없으니까 인센스 스틱처럼 DP만 해두고 있습니다. 이 바구니는 제가 나갈 때 챙겨 나가는 물품들 보관해 놓은 거고요. 지갑, 그리고 카드, 그리고 립밤, 그리고 버즈, 각종 팔찌들 보관을 해놓고 있고, 나갈 때 차는 시계들, 시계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골라서 차고 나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스티키 몬스터 랩, 이 스타벅스 canister가 있고, 이거는 엄마가 쓰던 병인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색깔이? 이것도 진짜 한 3, 40년 정도 된 제품인 것 같아요. 어머니가 젊을 때부터 쓰셨던 물건이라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한 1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앱솔루트 보드카 한정판으로 나왔던 크리스마스 선물로 아마 받았던 기억이 있을 것 같아요. 잘 보관하고 있고, 여기까지 현관 소개였습니다. 현관으로 들어서 바로 왼쪽에는 이렇게 작은 방이 있고요. 이 방은 옷이랑 신발, 각종 잡동사니들로 가득한 방이 되었습니다. 기억나시죠? 제가 쓰고 있는 화장품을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랩에서 나온 독도 토너, 극도 없고 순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몸에 바르는 거는, 몸에 바르는 거? <laughs> 바디 로션은 이 일리윤 제품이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올인원 제품으로는 이 라네즈 옴므, 에센스는 아이오페 거를 쓰고 있는데 비싼 만큼 괜찮은 것 같아요. 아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이 선크림도 아이오페 제품인데 이게 되게 빨리 흡수되고 그리고 백탁 현상도 좀 없는 느낌이라서 선크림은 거의 이것만 사용을 하고 있어요. 패드 제품은 아비브 건데 일단 용량이 되게 많고 수분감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잘 쓰고 있습니다. 이니스프리 제품인데 아직 못 써봤어요. 아직 이만큼이나 남아있습니다. 밑에 칸에는 자주 쓰는 모자들, 밑에는 지금은 잘 안 신는 크록스를 이렇게 뒀어요.
여기는 제가 데일리로 메고 있는 가방, 포터 제품인데 생각보다 되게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수납도 되게 많고 가방 자체가 되게 가벼워서 거의 매일 메고 있는 가방이에요. 이거는 제가 이제 홍콩으로 출장 갔을 때 처음으로 구입한 명품 <laughs> 가방인데요. 이게 지금 진짜 오래된 가방이라서 여기 막 해지고 막 쓸려서 이렇게 좀 아깝지만 쓰고 있진 않은데 또 버리긴 또 아깝더라고요. 처음 산 이런 비싼, 제 기준에는 되게 비싼 가방이라서 일단은 쓰진 않지만 이렇게 모셔두고는 있습니다. 이 스탠리 가방은 그때 이태원 녹사평역 근처를 지나가다 이런 제품들을 파는 매장이었는데 이거를 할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10 얼마였던 것 같은데 얘를 58,000원인가 주고 구입을 했어요. 루미큐브를 담아놓는 그런 가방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어요. 시끄럽네요. 이 장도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던 것 같은데요. 대부분 화장대로 많이 쓰시더라고요. 전 집에서는 의자도 두고 위에 거울 둬서 화장대로 사용을 하다가 이 집에 와서는 거의 잡동사니 넣어놓는 서랍으로 바뀌었어요. 서랍이 깊어서 되게 많이 들어가서 이것저것 넣어놓기 좋은 것 같아요. 화장품이랑 각종 케이스들, 와우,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방에 이제 수납할 공간이 많이 없어서 갖고 있던 이 한샘 수납장을 활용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짜투리 옷들을 다 넣어 놓은 거고요. 이렇게 labeling을 다 해서 여름에 입는 옷들, 그리고 이렇게 손님들이 오면 입는 옷들 이렇게 정리를 했고, 여름 반바지, 파자마 종류, 집에서 입는 옷들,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가방인데 마크 제이콥스에서 나온 가죽 제품이고요. 이것도 미국 갔을 때 마크 제이콥스 매장을 들어갔는데 이게 옆에 이렇게 끈이 있어야 되는데 끈이 없이 좀 할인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방 자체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신는 신발들을 지금 이렇게 모아놓은 거고요. 이사 오면서 좀 정리도 좀 하고 버리기도 하고 해서 쪽에 이렇게 신발을 뒀고요. 일단 자주 신는 신발들만 이렇게 빼놓은 거고, 좀 안 신게 되는 신발들은 아직 이만큼 더 있거든요. 근데 여기 둘 데가 없어서 베란다로 빼놨어요. 생일 선물 받았던 오트리 스니커즈고요. 되게 더럽네요. 그리고 운동할 때 자주 신었던 나이키 킬샷이고, 이 뉴발란스 991 제품 보라색이 처음에 한정판으로 나온 제품인데 이것도 선물로 받은 거라서 아끼면서 잘 신고 있습니다. 그리고 닥터마틴 샌들인데 발목까지 올라오는 디자인이거든요. 약간 무게감이 있어서 좀 무겁긴 한데 신으면 되게 예쁜 디자인이라 여름에 잘 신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스 스니커즈인데 그린 스웨이드 느낌의 재질이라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또 잘 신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닥터마틴 신발도 잘 신고 있는 신발 중에 하나예요. 여기는 자주 신는 신발을 올려놓은 거고요. 된장포스는 이제 운동할 때 그리고 좀 걸을 때 자주 신는 신발인데 이게 착화감이 되게 좋더라고요. 오래 걸어도 발이 아프지 않고 해서 좀 걸을 때 자주 신는 신발이고, 이거는 구찌 라이톤인데 재작년에 제 생일날 저한테 주는 선물로 샀던 신발이에요. 좀 무리를 해서 샀었는데 무게감은 조금 있는데 신었을 때 이 착화감이 확실히 좀 좋은 것 같아요. 좀 편안한 느낌이 있어서 이 두 신발을 자주 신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텀블러를 모아놓은 곳이고 나갈 때마다 이렇게 하나씩 빼서 나가면 되는데 늘 까먹어요. 여기다가 일부러 이렇게 빼놨어요. 근데 아직 들고 나가본 적은 없어요. 여기 지금 방치되어 있는 아이맥이 있고 부러진 이레고, 그리고 고양이들만 따로 이렇게 모아놨어요. 여기는 제가 입는 옷들을 이제 걸어놓은 곳이고요. 제가 옷을 되게 좋아해서 옷이 좀 많은 편이었는데 이번에 이 집으로 이사 오기 전에 좀 정리를 좀 많이 했어요. 옷장을 제가 거기다 이제 두고 와서 행거로 옷을 걸었는데 편하고 입는 옷만 입다 보니까 여기서 더 정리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저는 거의 후드티 아니면 맨투맨 종류를 많이 갖고 있어요. 입기에도 편하고 모자도 뒤집어 쓸 수 있어서 편하게 나갈 수 있어서 자주 입습니다. 여기 밑에는 계절별 이불들, 일단 보기가 좀 좋진 않아서 이렇게 가려놨어요. 여기 서랍에는 이제 양말, 속옷, 그리고 에어리즘이나 히트텍 같은 레이 같은 거를 보관을 하고 있는 곳이고, 여기 칸칸이에는 머플러나 바라클라바 같은 제품, 그리고 이제 청바지, 그리고 그레이 데님 종류, 겨울 소재의 슬랙스 제품들, 조거 팬츠 모아놓은 거고, 여기는 면바지에 입는 슬랙스, 봄, 여름에 입을 수 있는 면바지를 넣어놨어요. 일단 이 바지를 어디다 둬야 될까 고민이 좀 많았었는데 이 수납장을 활용을 해보자. 일단 이렇게 labeling을 해서 계절이나 소재별로 두고 있습니다. 위에는 비상약 보관함 통이 있습니다. 쓰고 있는 다이슨 드라이기인데요. 이렇게 여러가지 키트가 있어서 교체를 해가면서 쓸 수 있는 게 좋더라고요. 이 부분도 자석이라서 이렇게 딱 붙어서 쓰기가 되게 편합니다. 얘도 오렌지 컬러라 되게 마음에 들어요. 여기까지 작은 방 소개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으로 돌면 이렇게 큰 방이 있습니다. 처음 보여드렸던 룸투어 때 모습이랑 크게 바뀐 건 없습니다. 창이 커서 되게 마음에 들고 비 오거나 눈 올 때 열어놓으면 되게 분위기가 좋아요. 두 번째 창이 있는데 여기는 침대 바로 옆이라서 바람이 좀 들어와요. 그때 뽁뽁이 작업했던 것도 보여드렸었는데 겨울이 지나면 창문을 좀 열어놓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 벽은 이런 모습이고요. 기존에 2단으로 이렇게 쌓아놨던 장 하나를 빼서 현관으로 옮긴 거고, 거실에 있던 LP장을 이쪽으로 옮겨놨습니다. 확실히 이 위쪽에 있던 장을 빼니까 좀 시원해진 느낌이 있어요. 문에는 이번에 받았던 스타벅스 캘린더, 영화 보고 받았던 각종 배지들을 걸어놨습니다. 이 카세트 플레이어도 오래 들었던 제품인데 최근에 갑자기 고장이 나서 지금은 못 듣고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데이식스 앨범이고, 얘는 폴라로이드 카메라인데 지인분이 갖고 있던 거를 제가 너무 갖고 싶어 해서 받은 제품입니다. 지금 작동이 되는지는 테스트는 아직 안 해봤는데 일단 이 클래식한 느낌이 좋아서 DP로 활용을 하고 있어요. 저의 첫 턴테이블이고 이것도 10년이 훨씬 지났어요. 친구랑 교보문고 핫트랙스에서 놀다가 이 턴테이블을 보고 마음에 들어서 그날 데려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래 썼는데도 아직 고장도 안 내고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생일 선물로 받았던 CDP고 위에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브로콜리 너마저 1집 CD입니다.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키스자렛 앨범이고 이거는 아버지가 쓰시던 대패인데 이것도 엄청 오래된 물건인 것 같아요. 정확히 몇 년 정도 됐는지 모르겠는데 이 클래식한 느낌도 좋고 빈티지한 느낌이 있어서, 그리고 아버지가 쓰시던 거라서 좀 오래 보관하고 싶어가지고 소장을 하고 있습니다. 얘는 singing bowl이고 한 번씩 지나가다가 괜히 이렇게 돌려줍니다. 얘는 마켓비에서 산 스탠드인데 빈티지한 느낌이 좋아서 구매를 했는데 전구가 너무 밝아가지고 다른 걸로 좀 끼워야 될 것 같습니다. 밑으로는 LP장이 있고 다음번 LP 덕후 편에서 하나씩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책들, 블루레이 이렇게 모아놓은 곳이고, 제가 블루레이랑 책이랑 CD 이런 것들도 수집을 하다가 정말 좋아하는 것들만 남겨놓자라는 생각에, 그래서 지금은 좀 알짜배기들만 제가 정말 좋아하는 시인 강혜빈 시인의 밤의 팔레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파수꾼을 너무 좋아해서 파수꾼 각본지까지 인쇄 사인이 있고 이렇게 사진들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나태주 시인을 또 좋아해서 양장본으로 한 권밖에 없는, <laughs> 10권 중에 한 권밖에 없는 1번 미생책인데 윤태호 작가님한테 사인을 받았던 책이에요. 벌써 10년이 지났네요. 와, 이렇게 그림도 그려주시고 이름에 사인까지 이렇게 해주셔서 되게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하는 책 중에 하나인 법정스님의 무소유지만 왜 저는 늘 풀소유일까요? 영화의 한 장면이죠. 디오라마 돼지 눈도 빨개요. 개무서워. 6천 얼마? 예, 주고 산 것 같아요. 잘못 기재를 했나? 뭔가 오류가 났나 했는데 너무 좋아서 이제 기쁜 마음으로 구매를 해서 잘 보관을 하고 있어요. 영화도 너무 재밌게 봤고 김윤석 님이 좀 많이 피곤했나 봐요. 아끼는 CD들, 이소라, 박효신, 그리고 메이트 1집. 메이트 혼자 뭐하냐? 그리고 크러쉬 1집 명반이죠. 그만하라고요? 성시경 5집 이 발라드 앨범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성시경 최애 앨범은 아닙니다. 어쩌라고.
이쪽에 있는 테이블은 제가 차를 마시거나 책을 읽거나 아니면 가끔씩 이쪽에서 작업할 때 쓰는 테이블이고, 제가 들고 다니는 가방, 그리고 편집 작업하는 노트북. 이 노트북 가방은 갤럭시 북이랑 스타벅스가 콜라보한 제품인데 이 그린 컬러랑 이 패딩 같은 소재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당근에서 10,000원 주고 구매를 했는데 괜찮지 않나요? 여기 공간도 있고 이 안에 수납도 2단으로 돼 있고 충전재도 되게 빵빵해서 노트북을 잘 보살펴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보살펴? 너무 괜찮지 않나요? 이번에 선물 받았던 조명, 그리고 스타벅스 시계, 그리고 옹이 사진이 이렇게 있고, 앞에 편집도 하고 작업도 하면서 필요한 것들, 이런 게 서랍에만 있으니까 좀 불편하더라고요. 마그넷 보드를 사서 자주 쓰는 필기류들, 계산기, 줄자, 그리고 시계. 그린 계산기가 너무 예쁘잖아요. 눌리는 느낌도 좋고 소리도 좋고, 이거는 또 느낌이 달라요. 이런 소리가 나고 눌리는 느낌도 다르고, 제가 제일 아끼는 보물 중에 하나인 몽블랑, 만년필은 아니고 수성펜인데 친구랑 그때 당시에 이 몽블랑 펜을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둘이서 계를 했어요. <laughs> 그래서 몇 달 만에 모아서 그만 먹고 이제 사러 갔다가 면세점에서 사면 되게 싸다는 거를 그때 알고 둘이 일본 여행을 갔어요. 갑자기 이 펜 때문에 일본 여행을 간 건 아니지만 뭐 어느 정도 그건 좀 있긴 했어요. 추억이 있는 펜이어서 한때는 얘를 잃어버린 줄 알고 낙심하고 있었는데 몇 년 만에 정리를 하다가 영화 굿즈 사이에 껴있던 이거를 보고 너무 좋아서 막 소리를 질렀어요. 그만큼 애착이 있고 추억이 있는 펜이라 저한테는 아주 의미가 있는 펜입니다. 미국에서 농구 관람을 하고 받은 티켓인데 버리기가 좀 아깝더라고요. 내가 언제 미국 와서 이런 NBA를 볼 수 있을까 그 생각에 버리지는 못했는데, 그때 이제 아틀란타 혹스랑 필립스 아레나? 아무튼 그때는 아틀란타에 있어서 응원을 했는데 다행히 이제 이겨가지고 너무 기분 좋게 보고 온 그런 기념으로, 얘는 미국에서 영화를 보고 받은 티켓인데 이것도 내가 언제 또 미국 와서 영화를 볼 수 있을까라는 <laughs> 생각에 버리지 못하고 갖고 있는 건데, 카우보이 앤 에일리언? 그런 영화였던 것 같아요. 액션물이라서 그나마 자막 없이 그냥 즐기면 되는 거라서 <laughs> 재밌게 봤었던 기억이 있는 그런 기념으로 피규어들, 왼쪽에는 동료분이 이제 나가시면서 선물로 저한테 주셨던, 얘는 홍콩 갔을 때 지나다가 그때 출장이어서 막 이사님도 계시고 사장님까지 계셨던 그런 몰이었는데 저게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이 매장이 문을 닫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 막 뛰어가서 <laughs> 매장 사장님한테 부탁해서 다시 문을 열어가지고 구매를 해서 이것도 되게 오래된 힘들게 구했던 이 원목 책상, 서랍 있는 긴 원목 책상을 갖고 싶어가지고 서치를 하다가 오늘의 집에서 좀 넓게 사용하고 싶은 마음에 이제 구매를 했고, 이렇게 구분을 해서 보관을 하니까 찾기도 편하고 정리가 된 느낌이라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에도 문구류랑 필기류 같은 거를 따로 이렇게 깔끔하고 정리가 된 느낌이지 않나요? 그리고 책상 옆에는 이 스텐 3단 수납장을 놔서 여기 밑에 쓰레기통, 무인양품에서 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컴퓨터랑 카메라 장비 넣어놓은 가방이고, 슈, 물티슈, 무인양품 선풍기, 스타벅스 양념통인데 필꽂이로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어요. 이건 라디오인데 이것도 리빙페어에서 이것도 한 10년이 넘은 것 같아요. 렉슨 제품인데 이게 원목 제품이거든요. 근데 라디오 아직까지 잘 쓰고 있어요. 이쪽은 제가 자는 침대가 있는 공간이고 <laughs> 응? 인사해. 직원분들이 사주셨던 건데 일광전구가거든요. 껐다 켰다도 편하고 이렇게 밝기 조절이 여기까지 돼요. 그래서 미세하게 조절도 가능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지니 작동이 잘 되고 있다고 하네요. 이 빔 프로젝트는 이제 LG 제품인데 상당히 좋아요. 성능도 좋고 잘 쓰고 있는 제품이고, 얘는 벨레 제품으로 제가 이 와디즈 펀딩하면서 되게 오랫동안 기다려서 받은 제품인데 그냥 component 기능이 있는 거거든요. CD, 라디오, 블루투스. 침대 옆에 있는 이 장은 커피 용품 같은 거를 넣어놨었다가 이사 오면서 침대 옆으로 둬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마켓비에서 구매를 했던 건데 조립해야 되는 물건인지 모르고 주문을 해서 받고서는 좀 당황했었는데 이 조립이 생각보다 되게 어렵더라고요. 혼자 낑낑대면서 한 2시간 동안 조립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조립할 때 너무 힘들었는데 조립하고 나니까 좀 튼튼하고 수납도 많이 돼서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닌텐도 제품이 들어있고 이것저것 많이 있습니다. 빨리 닫아야 되겠다. 밑에 칸에는 좋아하는 CD들, 그리고 카세트 테이프들, 그리고 플스가 있고 타이틀들이 있습니다. 이 이불의 베개는 극세사 소재로 만든 제품인데요. 되게 부들부들하고 촉감이 좋아요. 그래서 양면으로 이런 느낌 재질이라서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잘 쓰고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예시를 들면 항상 그 사람들은 자고 일어나자마자 이제 침구류를 이렇게 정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오랜만에 해봤어요. 아, 그리고 이 방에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 도어 스토퍼인데요. 굉장히 무겁고 단단해서 문 고정이 되게 잘 돼요. 추천드릴게요. 오! 추천! 네, 지금까지 큰방소개였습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